분노, 음,
우울증이 어떻게 우울증? 어떤 식으로 우울증?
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결혼 후에 이제 나는 결혼하면 이제 같이 사니까 되게 그거 할 줄 알았는데 신랑이 교대 근무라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밤낮의 시간이 이게 계속 혼자 있는 시간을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우울증과 이제 시집살이 이런 등등 하면서 그 우울증이 분노 조절이 되고 분노 조절이 강해지니까
그러니까 이제 분노 조절을 할 때 어떤 식으로 나한테 그때 얘기할 때 버스를 뛰어들려고 했다고 했잖아요.
음
버스에 뛰어들으려고 했다.
아니요, 아니요. 그러니까 버- 큰 버스 지나가면 도망갔어요.
네.
그 조그만 소리에도 겁이 나고 무섭고, 그러니까 뭔가 다가온다 이런 거에 깜짝깜짝 놀라서 항상 다다다다 이렇게 떨었어요.
응, 음, 네.
겁을 먹어가지고 잘 놀래고 이래가지고.
응. 근데 죽으려고 버스에 뛰어들으려고 했다면서.
아, 그, 아, 그거는요. 그 내가 아니 그 아니 그 이야기 그건데 저 결혼 생활하면서 작은 신우가 이제 한 이야기인데 이게 해도 되는 이야기인가?
까먹은 거예요. 아니, 뭐, 그냥, 뭐, 예, 예.
하여튼 좀 마찰이 있었어요. 작은 신우랑. 그래서 그 스트레스로 어 한판 이렇게 싸우면서 내가 이제 그래 죽을게요 이러면서 그냥 진짜 도, 도발 행동, 돌발 행동. 그래서 그렇게 됐죠. 근데도 예,
분노 조절 장애가 심했고, 그러니까 분노 조절 장애라는 게 막, 갑자기 막 화를 막 내고,
못 참는 거예요. 화를 못 참고 욱욱 하면서 그거를 예, 막 자해도 하고 내 몸을 때리고 칼로 몇 번에도 긁어보려고 용 쓰고 몇 번 찌르려고 하고 예, 그랬었죠.
그렇게 하고서 또 이제 젖병을 물고 애기처럼 행동을 하고, 애기처럼 말을 하고, 애기처럼 이제 그랬던 부분들이 사람들이 사실은 제일 많이 이해가 안 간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.
네, 네, 네.
그리고 왜 어?
음,
걸핏하면 응급실에 왜 실려다니는지.
아, 응급실은 제가 생리통이 좀 심해가지고 말 그대로 선근증, 선근증이라는 성, 어, 그것 때문에 병원에 내사 생리통 때문에 실려갔죠. 아파서. 저 이제 실려가서 나중에 이제 결론은 이제 결혼하고서 이제 수술을 하게 됐어요. 혹이 너무 커서 대학병원에 가서 수술을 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몇 개월 안 돼서 이제 선생님을 알게 되면서 이제 길을 하면서 그때는 의사 선생님이 아기 정말 갖기 어렵고 어, 물론 지금.